바트가 지금 2대2 교전이 좀 약해 보니까.
29분 29초 컷 GG. 듀단은 아이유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나 때문에 이경민 팀 못 이기는 게 아니라 정글 차이 때문에 못 이긴다고요, 진짜로.
미드 갭이 커. 아니 민창기의 벽이 높다고 김민교야.
우리 팀에 내 소중함 한번 느끼게 해줘야 돼, 진짜.
이건가?
아니 진짜 그 뭐야, 이경민 팀의 민창기는 진짜 많은 지원을 받는 미드 라이너야. 나도 저렇게 해주면 똑같이 해. 저렇게 해주면 똑같이 한다고.
네.
나 데리고 못 이겼다는 걸 증명할게 오늘.
네.
네.
아유 진짜 민교야.
야, BJ 갈리오.
김민교 죽이는 날이야.
아니 근데 바트야, 아, 내가 말했잖아. 민창기 들어가면 최강팀이라고? 그냥 저기 팀이 조싸기 팀이야.
저희가 조싸기 팀이었는데 맞네.
하, 진짜 내 탓이 아니라니까. 내가 말했잖아.
이거 전판 두 번째 판만큼 확실하게 말할 수 있다. 제 탓, 옥규 탓. 아, 원딜 차이다 진짜.
Bottom top 근데 갭이 너무 이게 걷잡을 수가 없어. 뭔가.
야, 그렇게 따지면 니도 챌린저인데 차이 못 내잖아. 차이 못 내잖아.
나는 조합도 오바야. 애쉬나면 이런 거 뽑으면 안 돼. 절대 뽑으면 안 돼. 그냥 어떻게든 딴 거 시켜야 돼. 왜냐면 뚜벅이면 일단 무조건 마이너스를 먹고 들어가는 거라 너무 이게 그 리스크가 너무 커, 우리 픽이. 그래서 이게 맞아. 내 동선 다 알고 있었지 처음도. 그치 민교야. 아 근데 이게 진짜로 우리 팀 좀 힘들다. 내 잘못도 있어. 근데 순전히 내 잘못이야? 나는 이걸 한번 물어보고 싶어. 왜냐면은 용으로 굴리면서 교전각도 이기는 각이었는데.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팀은 지금 미드가 지금 봐봐. 미드가 티어가 똑같고 정글이 challenger잖아. 그럼 미드 정글 교전으로 터트려야지.
그래, 미드 정글로 차이 벌린 다음에 그 상태로 5대5 교전을 해야 된다니까. 비슷한 상황에서 5대5 교전하면 져.
바트가 지금 2대2 교전이 좀 약해 보니까. 그냥 점수 많이 쓴 쪽에서 걔네들이 캐리 못하면 걔네들 잘못이에요.
근데 저라뎃도 한번 느껴봐야 돼, 우리 팀을. 우리 팀을 못 느껴봤으니까 이제 저런 소리가 나오는 거야.
알겠어.
내가 400, 500건씩 걸 테니까 정글 한번 나 한번 껴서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아 진짜 한번 해봐. 일단 한번 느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진짜 한번 해봐. 진짜 한번 해봐. 진짜 한 번만 해봐 제발. 저라뎃이 이기면 저라뎃 보고 오케이 정확히 흡수할게.
알려줄게. 아 근데 내가 바트 거 몇 번 봤는데 바트도 좀 맛 같더라. 이게 김민교가 불쌍한 게 김민교가 탱커 역할 다 해버리니까 이게 줌바트가 욕을 안 먹더라고 보니까.
인정 10인정.
내가 줌바트처럼 하지? 나는 이미 범죄자야. 완전. 나 현상 수배범돼 있어 진짜.
맞아.
아니 바트 형이 솔직히 말하면 좀 띠꺼운 게 좀 잘하는 척이 좀 오짐.
그래.
그러니까 타이아 말리면은 무조건 라이너 탓이야 솔직히.
그래. 아니 그리고 쟤 그리고 아 그러니까 자기 이제 플랜대로 안 되면은 입국 탓하고 있는 거 저거 나 저러고 있으면 나 진짜 죽거든 시청자들한테. 근데 쟤는 이제 저기서는 이제 그리고 김민호가 탱크 해주니까 그냥 그
우리 팀의 약점을 파헤치는 건가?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여기 팀이랑 할 때 약점이랑 우리 팀이랑 할 때 약점이 또 다르잖아.
저희 bottom 집 갈게요.
약간 들어.
갈 필요가 없어. 나와서 해집 싸 나와서. 근데 어차피 라칸 W 없으면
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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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리!
아, 서리.
나이스!
까비 까비.
나 저런 들교 처음.
나이스. 서리가 잘하네.
릴리아 집 간 다음에 칼부쪽 갖고 왔네. 민규 여기
여기 앞으로 앞무비 펴봐.
나 플래시 속박하라고 하면 바로 속박해줘. 거리 나오면 기다려봐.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라칸 미아요. 라칸 bottom 미아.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했고.
근데 어떻게 W가 저렇게 가냐?
나이스.
아 원딜 노플인데?
텔 타봐, 텔 타봐.
원딜 노플이야. 원딜 노플이야.
갈 거야.
여기 봐줘 여기.
원딜 노플 확인.
가줄게 가줄게. 야 여기 뒤에 텔 두 개 있어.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싸울 거야. 원딜 봐. 쌈이라 봐, 쌈이라 봐.
갈게요. 원딜 보면 돼 원딜. 원딜 보자 원딜. 유미 타 유미 타. 저거. 유미 공 쓰고 유미 사일런트
말파 공 없어. 말파 no궁이야.
유미 쌀타 유미 쌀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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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이라 bottom 세트 bottom이라 세트 bottom.
저라뎃 미쳤다.
와 미쳤는데 진짜로?
아니 저라뎃 잘하는데?
아니 여기 너무 구조가 질 수가 없는 구조인데 여기.
씨발 학살인데? 뭐야 이거? 야 나 이즈리얼로 이겼어 심지어. 이즈리얼에 저주 걸려있는데.
아니 오규야 이즈리얼의 저주라고 하지마 이제.
아말하지마 지금 너무 up했어.
아,
Calm down, calm down. Hey.
야 여기
말파 있어, 말파 있어.
나 피했어 나 피했어.
나 느려 아 이거 겁나.
이거 아 해봐 해봐. 사미라 사미라.
어 보고 있어.
사미라 잡았어.
나 WT 6초.
잡아. 잡았는데 잡았는데.
나이스. 한타 잘하네 우리 팀.
아니 내가 보니까 지금 난 여기 팀 아니잖아. 네 명이 지금 한타 잘하네 보니까.
아니 그동안 한타 왜 못했냐고.
얼씨 대체? 아 나 여기까지만 해야겠다.
아니 우리 팀 설마 누구 눈치 보면서 게임하냐?
죽으면 나한테 타면 돼. 죽는다면. 다 타.
뒤에 봐 뒤에 봐.
가는 중. 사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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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겼어.
나이스.
텔 탔다 뒤에 텔.
가는 중. 뒤에 말파이트다 말파이트. 말파이트야.
나타 나타 유미 나타 바로 나타. 빨리 빨리. 오케이 나이스.
와봐 와봐 와봐.
다 왔어 이거.
얘들아 다 묶었다.
나와 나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일부러 아무것도 안 했다.
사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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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미라.
나 일부러 한타 때 아무것도 안 했어 진짜.
피났어 피났어.
아 잠깐만 우리 서렌인데?
아니다. 예! 도승 나이스.
와 드디어 이겼다.
그래 우리가 이게 제일 정글이지.
바떼야 이렇게 오다 보면 이길 수 있어.
줌바트 신바트 표정.
와 저라뎃 팀게임 잘해. 저라뎃 개잘해.
바떼가 너무 이게 여러분들 제가 말했잖아요. 이게 안정적으로만 하면은 이게 욕은 안 먹어요. 이 정도 미드에 이 정도 미드 정글 이 정도 쓰면은 미드 정글이 캐리 해줘야 돼 진짜.
어? 걔 맞지? 날 이용하라고 준밧드 봐봐. 아 진짜.
아 근데 김민교랑 하니까 좀 잘 맞네 보니까 플레이 스타일이.
내가 볼 때 나는 상윤이에요 진짜로.
나 그리고 민교야 너랑 나랑 이렇게 플레이 스타일 이렇게 하지? 근데 우리는 저도 그 뭐냐 딜, 그러니까 탱커를 둘 다 할 수 있잖아.
맞지?
그래서 좀 딜 분산도 돼서 좀 좋긴 해. 좀 아, 나중에 한번 하자고 김민교.
좋았다 진짜요.
좋았다 교. 이제 간다.
좋았다 저 진짜. 아니야 준밧드 들어와봐라 준밧드. 깨달아.
밥 먹자.
좋았고요 라데시요.
잘 놀다 갑니다.
어 바떼야. 아니 느낀 점 있어 진짜. 보면서 어땠어?
서리 잘하네 일단. 일단 서리 잘하고 민규 잘하네. 옥규 잘 버티네. 파이 잘 타네. 저런 걸 원해? 공격적인 걸 원해? 저라뎃 보고 흡수할게. 내 게임 플레이 스타일 모두 잊을게.
야.
되게 좋은 또 이게 계기가 되어서 우리 꼭 그래도 우승해보자. 오케이. 공격적으로 해볼게.
바트야 우승해보자.
알았어. 근데 서리 누나 왜 전판 딜교 존나 잘했어? 오기 전에 풀 빼던데? 잘하네 서리.